안녕하세요. 관광경영학과 이십일 학번 배재경이라고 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동물자원과학과 이십일 학번 홍지우입니다.
고등학교 때 입시 때로 돌아가면 전공을 바꾼다, 안 바꾼다.
절대 안 바꿔요.
아, 저는 전공은 안 바꿀 것 같아요. 중학교 때부터 동물 쪽을 하고 싶기도 했고,
그냥 어릴 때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전공이고 아끼는 학과입니다. 네.
헤르미온느 시간표 대 우주공강 시간표.
저는 헤르미온느 시간표로 무조건.
저는 차라리 헤르미온느 시간표.
몰려있으니까 한 번에 빡 듣고 끝나고 애들이랑 다 같이 놀면 되는데
우주공강은 이제 하루에 몇 개 없으면 일주일에 거의 꽉 채워서 들어야 될 것 같고, 저는 그게 더 싫은 것 같아요.
매 수업 십 포인트 열 장짜리 과제 대 매 수업 발표 과제.
이거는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. 매 수업 발표 과제.
아.
네.
매 수업 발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과제를 십 포인트로 열 장이면은 거의 일주일 다 써야 될 것 같은데.
제가 좋아하는 주제면은 뭐 열정을 가지고 쓰겠는데 만약에 싫어하는 주제면은 진짜 죽어도 못 쓸 것 같아요. 네. 아, 음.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-, 차라리 아침 홈트?
일찍 일어나서 차라리 운동하는 룸메가 나은 것 같아요. 새벽에 자야 되는데 그러고 있으면은 진짜 너무 짜증날 것 같고,
밤부터 다섯 시까지 기계식 키보드로 게임을 한다? 어, 그래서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, 그게.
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한다? 그러면은 나중에 물들면 저도 같이 하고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서.
<laughs>
저는 차라리 말씀이 빠른 교수님.
아, 빠른 교수님은 그러니까 내가 집중을 해야겠다.
듣고 어떻게든 필기를 하려고 할 것 같아서.
느린 교수님은 집중도 안 되고 그리고 듣는 것도 고통스럽고 그러고.
아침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눈이 감기는 거는 제 의지랑은 좀 상관이 없어서.
와, 대박. <laughs> 한 두 달 전쯤에 에어컨 고장난 적이 있는데 집에 겪어봤을 때 껴입는 게 낫지. 여름에는 막 더 벗지도 못하고 어, 고통스러워요, 그거는. 그냥 차라리 춥고 그냥 패딩 두 겹 껴입으렵니다, 그냥 그거는.
저는 차라리 겨울에 히터 없는 강의실에서 수업 듣기. 일단 추우면은 안 졸려요. 여름에 더우면은 짜증이 나니까
와, 수영? 삼 부 일 배. 아,
차라리 삼보일배 하면서 캠퍼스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, 이거는 뭐 운동 효과가 있겠죠, 그래도?
차라리 걸으면서 건강해지는 게 낫죠. 저러면서 이 수영하면서 막 병 걸리고 막 아파하고 이러는 거는 고문이죠. 물고문이죠, 그거는.
연적지를 그렇게 들어가는 거는 다음날 제가 여기 있을지 없을지를 모르는 일이니까.
아, 아. <laughs>
어, 저는 차라리 미래강당에서 노래로 고백받는.
노래하면서 저한테 고백해주는 썸녀가 훨씬 더 애틋했고 추억이 될 것 같네요. 그냥 카톡 삼백 명에서 그냥 띡 고백.
근데 과단톡은 이제 계속 봐야 되는 애들이고 이제 막 수업 듣고 있는데 뒤에서 야 어제 제가 막 단톡방 캡처돼서 막 페이스북에 올라가 있을 것 같고.
이건 조금 명쾌하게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전자로.
현 남친의 전 여친이랑 팀플하기. 전 여친이잖아요. 어쨌든 간에 얘는 걔랑 헤어지고 나를 만나고 있는 상태니까 내가 약간 위너다 <laughs> 이런 느낌이 있는데
에? 승리자는 저니까. 아,
저는 저는 차라리 캠이 켜져 있고 <laughs> twerking 같은 거 추고 있는 게 <laughs> 그게 나은 것 같아요. 그 뭐지? 줌 회의할 때 소리 안 나면 그래도 메인 화면으로 안 가잖아요. 기교 부리면서 막 바이브레이션 하고 그러고 있는데 메인 화면에 이게 제일 크게 홍지우 이렇게 돼가지고
전자는 이게 좀 웃긴 게 마이크가 안 켜진 상태면은 만약에 그냥 허공에서 그냥 혼자 twerking하고 차라리 노래 틀고 제대로 추는 게 낫지. 좀 부끄럽거든요, 이거는.
어, 요거 조금 빡세네.
토, 토악이요.
선배님한테 피자를 만들어 드리는 게 낫지 않나. 너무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이건 막 교수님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무슨 말을 했을지도 모르고 할지도 모르잖아요.
교수님한테 전화할래요. 네, 교수님한테 전화할래요. 선배, 만약에 선배면은 심지어 같은 과 선배니까. 그런데 교수님은 뭐 나중에 뵐 수도 있지만 곧 있으면 안 뵐 뿐.
바선생이랑 한 학기 동안 기숙사에서 룸메이트 하기 대 부산에서 서울까지 통학하면서 다니기.
와.
와, 아, 아, 음,
근데 이게 전제가 좀 있습니다.
음.
바선생이 그냥 바선생이 아니에요. 이제 내 키만한 그런 바선생이고, 근데 의사소통이 돼요.
네. 어.
의사소통이 되고 이 친구 엄청 착하고 성실해서 집안일도 다 해놓고 과제 같은 것도 다 도와주고 완전 sweet해요. 음식도 너무 잘해. 음식도 너무 잘해서 한식, 일식, 양식 먹고 싶은 거 아침마다 차려주는 그런 좋은 룸메.
아. 아, 진짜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벌레긴 한데 이건 그래도 <laughs> 바 선생이랑 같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
전자로 바 선생님이랑
진짜 너무 싫긴 한데 그냥 sweet하니까 일단.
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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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손, 오손도손하게.
그러니까 자퇴는 안 되는 거죠? 아, 아, 학교 못 다니겠네. 어.
그냥 학식당에서 나만 보면 어? 지우! 하면서 다리 여섯 개 다 들어. <laughs> 귀여워. 지우야.